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최윤혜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맑은 가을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강한 찬 공기가 밀려와 하늘과 공기는 깨끗해졌지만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 낮에는 햇살이 들면서 금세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18도로 어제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교차가 15도가량 크게 벌어지니까요. 시간대에 맞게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오늘은 전국이 비 소식 없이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10도 이상 큰 폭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돼 한파주의보가 내려졌던 강원 산지는 낮에 기온이 다시 오르며 한파주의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서울 18도, 강릉 20도, 광주와 대구 19도가 예상됩니다. 어제는 때이른 10월 황사로 인해 공기질이 전국적으로 좋지 못했는데요. 오늘은 찬바람이 불며 먼지를 씻어내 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서울, 경기와 제주도는 좋음, 그 밖의 지역은 보통 단계가 예상되고요. 초미세먼지 농도는 강원 영서와 경상도는 보통, 나머지 지역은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는 전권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감기 가능 지수는 서울은 높음, 그 밖에 대부분 지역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는 전국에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토요일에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는데요. 주말까지 아침 기온은 10도 안팎, 낮 기온은 20도 안팎에 머물며 당분간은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